스마트플립. 나도 써보고 싶은데 따로 사야 되는 거야?
사용자를 위해서라면 이어폰처럼 스마트 플립도 당연히 제공되어야 하는 것 아닐까요? 베가 LTE-A는 스마트 플립을 기본 구성품 패키지로 제공합니다. 스마트 플립은 가로 flicking으로 기본 화면, music control, 시계로 변경할 수 있으며 세로 flicking을 통해 시계 타입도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. 스마트 플립은 자신이 원하는 이미지로 배경화면 설정은 물론 프로필 메시지를 직접 등록하실 수 있으며 디지털 시계, 전화 수신, 부재중 전화, 메시지 확인, 음악 제어, 알람, 스케줄, 타이머, 유에스비 케이블 연결 및 충전 화면을 커버를 닫은 상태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Black and white, 제품 컬러와 동일한 스마트 플립으로 완벽한 일체감까지 베가 LTE-A만의 모던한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